유명하지만 그 외에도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 파인애플에는 다이제스티브 효소인 브로멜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위장 건강에 이로운 영향을 준다. 특히 브로멜린은 단백질 분해에 효과적으로 작용하여 소화 불량이나 위산 과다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또한 파인애플에는 비타민씨와 필수 미네랄인 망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망간은 뼈 건강, 혈액순환 및 인슐린 생산에 관여하는 데 필요하다. 따라서 파인애플은 면역 시스템 강화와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또한 파인애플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O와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화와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파인애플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변비 예방과 관련이 있다. 파인애플은 맛과 영양 가치를 동시에 갖춘 과일이다.